오늘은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라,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시편 이십사 편의 전반부를 살피면서 거룩한 산의 예배자로 설 자가 누구인가를 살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자, 그가 예배자로 설 수 있다고 했고, 두 번째는 거룩한 자, 또 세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가 예배자로 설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끝에서 다윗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렇게 서원한 뒤에 곧바로 이십사 편에서 성소에 들어가는 사람의 자격에 대해서 이 전반부에서 다룬 것이고, 이십사 편 마지막 부분 오늘 본문에서는 성소에 들어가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다윗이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여호와의 산과 거룩한 곳은 이게 성소를 말하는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당시에는 성소가 어디였는가? 시온산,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이 아니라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이 원래 성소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시내산이 성소였는데 성막이 생기기 전까지 하나님은 그 시내산을 성소로 지정하시고 거기에 임재하시면서 아무나 함부로 그 산에 오르지 못하도록 그 주의를 주심으로 해서 시내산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라 하는 것을 나타내 보이신 겁니다. 그 후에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설계도를 주셔서 이 성막을 짓게 하신 뒤부터, 성막이 완공된 뒤부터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내려오셔서 친히 백성의 한 가운데 그 성막의 지성소 가운데 거하심으로 인해서 어 이제 시내산은 그때부터는 아무나 오를 수 있는 일반적인 그냥 산이 된 것이고, 그 다음부터 성소는 어디냐? 아 이제 광야의 성막이 성소가 된 것입니다. 어, 그 성소 시대를 지나서, 성막 시대를 지나서 이제 다윗이 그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옮겨오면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성소가 어디가 된 것이냐? 예루살렘 성이 있는 시온산이 이제 거룩한 산, 이제 거기가 성소가 됐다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다윗이 이 언약궤를 인간적인 방법으로 옮기려고 했었는데, 이 언약궤를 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서 옮길 때 그때 소가 뛰는 바람에 떨어지려는 것을 손으로 잡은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실망해서 언약궤를 오벧에돔의 집에 방치해 두고서 계속 있다가 나중에 이제 제사장들, 레위 지파들을 통해서 율법을 자세히 공부한 뒤에 하나님의 방식을 다윗이 알게 돼서 이제 레위인들이 어깨에 손으로 그 언약궤를 메고서 다윗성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그때 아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음을 보고서 다윗은 있는 힘을 다해서 춤을 추며 기뻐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시는 것을 노래했는데, 그리고 나서 지은 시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이십사 편의 시입니다.
그때 다윗이 춤출 때 다윗이 왕복은 다 벗어던지고 제사장이 입는 에봇을 입었기 때문에 어, 그게 약간 통으로 짠 치마 같은 옷이거든요. 그래서 그 옷을 입고 춤을 추었다 하는 것은 어, 하체가 드러날 정도로 다윗이 기뻐 춤추며 전심으로 춤을 췄다고 어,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결국 아무런 사고 없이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에 있는 장막에 안치되고 거기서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게 됐는데 이 장막이 바로 그 유명한 다윗의 장막입니다. 이 다윗의 장막에서 다윗은 오케스트라를 굉장히 대규모로 조직해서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이제 경배, 찬양으로 예배하는 새로운 차원의 예배, 그 전까지는 동물의 피를 흘려서 예배를 드리는 예배가 계속 지속됐었는데 이 다윗의 장막 이후부터는 다윗은 찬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법을 발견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토록 많은 수많은 시편들을 짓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 자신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다윗의 장막 안에 자기도 영원히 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영원토록 나의 소원은 여호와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 것이라 하는 제목의 시편들을 짓고 하나님께 계속 고백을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편 이십사 편의 배경이 되는 스토리인데 어, 이런 이야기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오늘날 사람들은 자기에게 이윤이 생기지 않고 뭐 손에 뭐가 잡히지 않으면 어, 도통 관심을 가지지 않는 시대인데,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건강이나 돈이나 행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건강하고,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물질이 많고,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서 인간적인 행복이 충만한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한 형벌을 받지 않는 것이 이 땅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먼저 선행되어지는 일이 있는데 반드시 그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이 계신 장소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를 성경은 그토록 중요하게 계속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성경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변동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이 어디에 임재하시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태초에는 사람이 어디서 하나님을 만나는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날이 서늘해질 때 하나님께서 에덴에 직접 강림하셔서 아담과 함께 거니셨던 곳이었기 때문에 그 에덴 동산 자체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 시대에는 이제 돌단을 쌓아서 제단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대가 됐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 성소에서 만나셨고, 그 다음에 성막을 짓게 하셔서 성막에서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는 돌로 만든 고정된 건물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대였다면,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교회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대로 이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교회란 이 건물이 아니고 예배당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이고, 또 그들이 모여있는 이 회중이 바로 교회라 하는 것입니다. 그 언약 백성들이 도대체 어떻게 교회가 되는 것인가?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사람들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때부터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이야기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의 이야기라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을 잘 보시면 전쟁과 뭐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쫓기는 와중에서도 수많은 시편을 썼는데, 그가 이런 시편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시편을 쓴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쓸 수 없는 표현들이 시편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을 극진히 경배하는 천사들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놨는데, 이 선지자가 자세하고 정확하게 기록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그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성경들을 쓸 수 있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고향을 떠나 믿음의 조상이 됐는가? 그가 영광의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라고 스데반이 사도행전에서 설교를 잘 해놓고 있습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돌단을 쌓았던 이유도 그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에서 다윗은 그가 만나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했는가? 영광의 왕이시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 스스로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정한 왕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진정한 왕이시고, 그분은 그냥 왕이 아니라 영광에 둘러싸여 있는 만왕의 왕이시요 영광의 왕이시라 하는 것을 고백을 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요, 그들 마음에 진정한 왕을 모시고 살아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왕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에 어디에나 계실 수 있는 분이시고 어디든지 그곳에 좌정하시고 어디든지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어느 장소든지 밀고 들어가서 그분이 왕노릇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대로 들어가실 수 없는 유일한 곳이 있는데 딱 한 가지, 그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분은 유독 인간에게 들어오실 때는 강제로 밀고 들어오시지 않으시고 사람이 먼저 자기의 마음 문을 스스로 열 때에야 비로소 그곳에 들어오셔서 왕이 되시고 통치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을 것이라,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아셔야 됩니다. 만유의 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분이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백마를 타고 칼을 뽑아들고 밀고 들어오셔도 되는 분이 그렇게 오시면 인간 중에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놀라운 권능을 가지신 분이 절대 함부로 밀고 인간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분과 우리의 관계가 인격적이고 동등한 관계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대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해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 열어야 할 마음을 마귀에게 열었기 때문에 이 온 세상이 죄로 물든 것이고 다 망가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로잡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그분의 생명으로 대가를 치르심으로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예수님께 마음을 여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성령님께서 그 마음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친밀한 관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인데, 그 시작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요 또한 그분을 나의 왕으로 모셔드리는 것, 이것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도 아니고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려야 된다라고 말하면 어려워하고 이제 거부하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자기 마음대로 살지 못할 것 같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셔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살지는 못합니다. 가장 가깝다는 부부 사이에도 함부로 말하지 못하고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관계입니다. 어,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살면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 인생이 어떻게 된다는 것 우리가 충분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야, 그분이 나를 통치하셔야 우리가 멸망하는 길로 가지 않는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억압하시거나 강제로 움직이게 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그분은 선하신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전제는 우리가 그분께 마음 문을 열 때에만 가능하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원래 다윗이 법궤를 운반해서 성으로 들어갈 때 예루살렘 성에 있는 문들에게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성문의 문들이 머리를 든다는 표현으로 열려라 하는 것을 얘기한 것이기도 하고, 또 장차 건설될 성전의 문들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건물 성전의 시대 이후에 이제 신약 시대, 우리가 사는 이 인간 성전 시대에 우리의 마음 문을 열라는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돌로 만든 성의 문이나 건물 성소의 문들은 사람이 열면 당연히 그 머리를 들 수밖에 없고, 당연히 열어서 왕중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이신 그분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자기가 스스로 열지 않으면 절대 우리 주님도 들어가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영광의 왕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에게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이렇게 보여달라고 계속 요구를 합니다. 세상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계신 것을 모르겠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에 존재한다는 것이냐 한번 보여줘 봐라. 아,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그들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 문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어디를 봐도 어디를 가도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온 세상 가운데 그분이 계시지 않는 곳이 한 군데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안목이 열리면 온 세계에 충만한 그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입술이 열리면서 그분을 향한 찬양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왕 되신 주님께 극진히 경배하시는 분들이 어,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지난 일 년간 경배를 하고 난 뒤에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어, 생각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경배를 하는 그 시간에는요, 걱정이나 근심이 우리를 억누르거나 우리의 마음이 좌절되거나 낙심한 적이 없을 겁니다. 그 시간만큼은 절대 어떤 것도 우리를 낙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낙심하게 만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그 경배를 마치고 나면 그동안 나를 억눌렀던 근심이나 걱정들이 전부 다 거룩하게 다 정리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신, 일어나는 것인가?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극진히 경배하는 순간 닫혔던 우리의 문이 열리면서 영광의 왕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의심의 안개가 다 걷히는 것이고 근심의 구름이 없는 높은 영역으로 우리가 날아올라서 그분의 영광의 영역 안에 우리가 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근심과 걱정, 어떤 환경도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나의 왕 되심이 실제가 된 사람들은 예배 자체가 바뀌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드려왔던, 습관적으로 드려왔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극진히 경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임재가 충만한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예배가 바뀌면 기도가 바뀌고, 또 우리가 사는 인생 시간이 바뀌고, 또 가정과 일터와 주변 사람들까지 우리가 다 바꿔놓는 기적 같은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광의 하나님을 모셔드리기 위해 아직까지 닫혀있던 마음의 문들을 활짝 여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더 이상 우리는 절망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환경이 다 바뀐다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왕이신데 우리가 굳이 짐을 지고 걱정하면서 근심하면서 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근심과 낙심은 그래서 주님을 왕으로 모신 사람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삶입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면 평화의 왕이신, 전쟁에 능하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있는 모든 전쟁이 비로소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전쟁에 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드디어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우리 안에 닫혀있는 문들이 있다면 오늘 여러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삶의 모든 영역의 통치자가 오직 우리 주님이 되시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